나름 자리 여기거든요.
회사 첫 출근 브이로그가 아니라
회사 신고식 라면 열 개 먹방.
하나, 두 개, 어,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와.
회사에서 그런 콘텐츠는 이 광경이
아, 그래요?
일단은 라면 세 개. 나름님 모자라단 말이지. 열라면 일단 다섯 개. 모자르니까 틈새까지 다섯 개 해서 총 열 개. 아싸. 인간적으로 김치를 사줘야지. 혹시 이따가 네, 나름님 오시면은 대꾸 같은 거 잘 해주지 않는 걸로 오늘 컨셉 잡을 거거든요.
어, 네. 네네. 아,
그렇게 이따 직원들한테 그렇게 또 말씀 좀 해주세요.
아, 묵묵히 그냥 자기 할 일 하라고 하면 돼요.
네, 자기 할 일 하는 그런 느낌으로 갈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네.
아이고.
아! 어. 안녕하세요. 이거 브이로그 찍어요, 오늘? 좀 설레는데 무서운데? 들어가 되나?
네, 들어가.
괜찮아요? 응. 안녕. 아, 와. 아, 또 계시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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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독님.
아, 네.
감독님?
피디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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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나름이에요.
아, 뭐.
안녕하세요. 아, 어, 근데 혹시 아, 아시나? 저 아, 아세요?
아시죠? 아, 아, 아시죠? 네. <laughs> 알, 알고 있죠.
아, 오랜만에 뭔가 그 사람들이 만나가지고. 이게 뭐야? 어. 음. 여기 약간 그 차 먹는 곳 이런 데인가? 회사에? 다용도실?
회의실.
아!
미팅. 나름님 같은 분들 오시면 그래서 회의를 진행하는.
음, 음, 매우 높아 보여요. 그 우리의 그 고전미가 좀 느껴지는 것 같으면 어, 왕족분들이 오셔가지고 식사를 하실 것 같은 그런 비주얼이에요.
그리고 요 의자 같은 것도 보시면 나무로 되어 있고 여기 방석 보시면은.
동대문에서 오천 원 주고 혹시 혼날 것 같으니까 가야겠다.
공주들이다, 공주들. 와, 이거 프로필 사진 찍으면 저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네, 될 수 있어요.
카메라 왜 흔들려요?
네. <laughs>
<laughs> 아, 그럼 이렇게만 인사드리면 오늘 끝나는 거.
아니 뭐 나름님 자리 따로 제가
어, 아 맞다. 그럼 저는 어디 가요? 어디로 가요? 자리?
저 따라오세요.
아, 아 여기 안에도 있구나.
나름 자리 저기거든요.
여기요?
<laughs> 네, 뭐 오늘 뭐 첫 출근도 했고 신고식 하셔야죠.
<laughs> 회사 첫 출근 브이로그가 아니라,
회사 신고식 라면 열 개 먹방.
아, 와, 근데 오늘 진짜 촬영이에요?
진짜 하죠. 유튜브 각 나오는데.
저 마스크 아래로 쌩얼이에요. <laughs> 아니 그 여성분들은 아실걸? 이거 마스크 아래로 화장 잘 안 해요. 피부 나빠지기 때문에 눈만 한다고.
그럼 물 끓는 동안 화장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저 오늘 위아래 흰 티예요. 저 위아래 흰 티에 흰 치마에 하물며 봐봐. 아까 아침에 그 초코우유 먹다가 또 묻었어. 그리고 하물며 이거 스타킹도 흰색인데? 이렇게 되면은 시청자분들이 아, 매우 불편해하시죠. 넌 뭐야? 와우. 어, 그 여러분 졸로, 졸로 가 계셔도 괜찮습니다. 아, 제발 다른 데로 가세요. 제발요. 저 지금 여러분들 카메라 안 보이시겠지만은 앞쪽에서도 지켜보시고 계셔가지고 오히려 이 뒤쪽에 보이시는 분들은 관심이 없는데 여기 앞쪽에, 앞쪽에. 아, 저는 분명히 일어났을 때 오늘 회사 첫 출근 날이니까는 눈 화장 예쁘게 하고 와라 라고 들었거든요. <laughs> 하, 정말
프로 유튜버답게.
프로 유튜버요?
네.
와, 난, 나는 프로다. 나는 프로다. 나는 이백만 유튜버다. 나는 이백만 유튜버다. 오케이? 입력했어요.
좋아하시는 라면, 열라면하고 틈새라면 준비했어요.
아, 그 또 두 가지예요?
네, 두 가지로
음, 잠시만요. 하나, 두 개, 어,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주, 아주 짝도 열심히 맞추셨네요. 야, 하물며 밥상이야. <laughs>
저희 집 밥상에.
아, 그래. 프로 유튜버니까네. 오프닝. 차라리 좀 뒤에야. 관심을 가져줬으면 좋겠다. 여러분 안녕. 안녕하세요. 나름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어떤 것을 먹을 거냐면요. 오늘은 제가 저희 매니저님께 낚여가지고 회사의 첫 출근 날부터 <laughs> 회사 중앙에서 라면 열 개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콜라 있고요. 어, 김치 있고요. 어, 편의점에서 급하게 <laughs> 사온 것으로 보이는 파 있고요. 그리고 계란도 있습니다. 아주 야물딱지게 준비하셨네요. 하물며 여기 전기팬에다가 끓이면은 물이 진짜 늦게 끓거든요. 가스 버너도 준비해놨어요. 음, 저희 매니저님은요 정말로 좋으시고요. 이럴 때 음, 정말 준비성이 아주 철저하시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이어폰 끼고 있어서 그런가?
실적 일상수.
아니야. 이왕 이렇게 된 거 맛있게 호로록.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마디만 해주시고 가실래요?
아,
네. 카메라 켜지기 전에 듣기로는 이 불판을 대표님께서 협찬을 해주셨다고.
예.
하, 슬프다.
오늘 다 드세요?
네?
다 드시는 거예요?
아니요, 이거 대표님이 다 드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예. 야, 크다. 설마. 진짜로? 와, 아니 이게 다 들어간다고? 와, 사이즈 미쳤다. 너무 탐나는데요? 와, 이거 저희 집에 있는 거 사이즈 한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집에는 여섯 개 들어가면 끝이거든요. 오, 와. 여러분 김치 여기 있고요. 잘 먹겠습니다. 와, 이렇게. 와, 진짜 한 젓가락에 라면 한 개인데? 꼬들꼬들하니 짭조름할 것 같아요. 와, 맛있어. 와.
와, 요게 확실히 라면은 꼬들꼬들해야 맛있어요. 김치 하나 얹어가지고 요렇게. 와, 노란자에다가 라면 찍어 먹는 맛 미쳤는데요? 완전 고소한데? 와, 이거 이 부분만 먹고 싶어요. 이거 봐봐. 노른자, 범벅된 면, 김치. 아, 와, 메인님, 요거 라면에는 어떤 술이 잘 어울려요?
라면이요?
네.
라면은 소주죠.
라면에 소주.
소주 먹으면 배부르잖아요.
와! 완전 명언 아니야? 기분 나쁠 때는 이제 고기 앞으로 가라. 요 정도의 명언인데? 와. 맛있어, 근데. 이거를 풀어야겠어. 약! 와, 이거 나 오늘 흰티거든요, 여러분? 살아서 나가야 돼. 아직까지는 안 흘렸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김치 먹을 때 비빔 김치 안에는 이렇게 무가 있더라고요. 뭔가 깍두기랑 김치랑 같이 먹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피디님 한입 하실. <laughs>
괜찮습니다.
아, 피디님 근데 그 이때까지 많은 분들을 담당하셨었잖아요.
저
이런 것도 하셨었는지.
먹방이요?
아니요, 그냥 회사에서 이렇게 라면 끓여 먹는 거.
회사에서 회사에서 그런 콘텐츠는 아예 처음.
혹시 어떤 분 촬영할 때 제일 재밌었었어요?
이 전경이 화려해서 그림이 재밌네요.
아, 그래요? 속상하다. 음. 여러분, 저는 속상해요. 약간 그 저의 첫 이미지는 음, 들어왔을 때 흰 색깔 옷을 입고 굉장히 상큼하게 밝게 사람이 응? 핑크핑크하고 막 하얗고 이러면서 좀 선해 보이고 천사 같잖아요? 약간 그런 이미지를 원했는데 뭐 그렇다고. 그래서 아까는 음 그냥 우리 딱 순수 라면만 먹는 느낌 있잖아요. 계란을 그 상태로 익혀버렸으니까 이번에 같이 섞어가지고 먹으니까 확실히 그 계란 푼라면의 맛이 난다. 어떤 맛이냐면은 김밥 천국 라면. 요즘에 김밥 천국에서 무슨 라면 많이 사용해요? 피디님, 피디님 혹시 피디님 때는 라면 뭐였어요?
네. 소고기면.
소고기면이요?
네. 그거 뭔지 아시지 않나요?
파. 네, 건더기를 약간 틈새라면이랑 열라면이랑 섞여가지고 틈새라면 그 소세지랑 다 있어요. 어떻어요? 제가 그러면 그렇죠. 나도 흘. 그러면은 음 콜라 가자. 그대들을 위하여.
잘 먹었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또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 라면 먹방을 한번 해보았는데요. 예전에도 회사에서 라면 먹방을 해보았던 적이 있지만은 또 그때와는 또 다른 느낌으로 해보니 좀 더 새롭고 솔직히 라면은 언제나 먹어도 맛있다. 우선은 그 틈새라면에 이렇게 소세지가 굉장히 동그랗고 크잖아요. 그게 같이 씹히니까는 살짝 부대찌개 느낌도 나면서 어? 부대라면? 아, 다음에 컨텐츠로 한번 도전하겠습니다. 부대라면. 이렇게 다음 컨텐츠 예고하고 그러면은 저 나름이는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갈게요. 오늘도 그때 그나름 하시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
안전 효과에다가 뭔가 반전?
어쭈?
이게 화면이 뒤집혀져 있고 엉덩이 너무 추워.
내 건데?
누가 글자, 글자를 어떻게 봐.
흰둥이 죽어요.
어쭈?
어딜 가나 서열이 낫네요, 나름님.
진짜 전생에 한 치와와 그 어디쯤이었던 것 같고요.